네, 어, 이어서 두 알, 뭐 읽기, 어, 본문 두 번째를 하겠습니다. 자, 이 본문에서는 어, 가족을 소개하는 내용을 배울 거예요. 가족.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여기는 가족 어, 몇 명 있는지 식구를 어, 쓰는 내용이고요. 요 밑에는 가족 구성원을 예, 표현을 합니다. 아, 이렇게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우리 본문을 먼저 한번 따라 읽도록 한번 해볼게요. 본문을 따라 읽어보면 여러분들이 에, 내용을 좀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본문 따라 읽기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가워, 민호야. 민호와 왕강이 친구들에게 가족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你家有几口人？
三口人，你呢？
我家有四口人，爸爸妈妈、妹妹和我。我妈也是韩国人。你家有几口人？
三口人，你呢？
자, 따라하는 겁니다.
我家有四口人，爸爸妈妈、妹妹和我。我妈也是韩国人。
자, 이렇게 해서 본문 듣기를 한번 해봤어요. 음, 앞에서 우리가 연습을 좀 했기 때문에 뭐 할만하죠. 자, 간단하게 한번 선생님이 설, 설명을 좀 해줄게요. <clears throat> 자, 여기 보시면, 음, 자, 你家有几口人?你家有几口人? 너희 집, 집에는 有 있다, 뭐가 있다? 几口人, 几 몇이라는 뜻입니다. 몇. 口, 요거는 어, 가족이나 어, 가족이나 식구 수를 세는 양사예요. 양사. 人 사람입니다. 너희 집에는 몇 사람이 있느냐 이러면 되겠죠. 너희 집에는 몇 사람이 있느냐. 자, 三口人, 口, 세 사람이 있다. 세 사람이 있다 이런 뜻입니다. 你呢 이거는 너는요, 당신은요 이런 말이죠. 여기 너가 사용되면은 너가 사용되면 이게 무슨 무슨 의미냐면, 뭐뭐는 뭐뭐는 요 이런 말이에요. 뭐뭐는요 이런 이런 뜻입니다. 너가 사용되면 뭐뭐는요 이런 뜻입니다. 아, 你呢 뭐뭐는요 이런 말 되겠죠. 그리고 또 뭐죠? 예를 들어서 뭐 아빠, 아빠는요 이렇게 하면 어떡하죠? 爸爸呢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 뭐 나라 몇 개 배웠는데, 자, 중국은요 하면은 어떨까요? 中国呢 이렇게 됩니다. 뭐뭐는요 할 때呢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봅시다. 我家有四口人. 우리 집에는, 자, 우리 집에는, 우리 집에 있습니다. 四口人,四口人. 네 식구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꽤 중요한 거를 발견할 수 있는데, 어, 보세요. 여기서 지, 요거 가지고 몇이라는 의문사가 들어갔죠. 밑에 그 의문사 해당되는 쫙 그 밑에 스가 들어가 있죠. 자, 나머지 어떻습니까? 여기 주어, 주어가 좀 바뀌었죠. 이렇게 주어가 바뀌었죠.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여기 의문문이 이렇게 평서문으로 바뀌었죠. 자, 중국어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다시피 어, 의문문이라고 해서 영어처럼 막 동사, 주어 막 앞뒤 뒤바뀌고 막 이상하게 엉망진창 되지 않습니다. 단순하게 의문사에다가, 의문사에다가 해당되는 단어를 싹 고유체 집어넣으면 되고, 의문사도 어때요? 너희 집에 몇 식구가 있느냐 이 말 되잖아요. 우리말처럼 물어보고 싶은 그에다가 거기에다가 의문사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쉽죠? 에, 문형이 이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서 볼게요. 자, 어, 자, 식구 한번 소개해 봅시다. 식구. 자, 식구 한번 소개해 봅시다. 자, 여기 보시면, 음, 자, 아빠, 爸爸, 아빠입니다. 妈妈, 엄마예요. 妹妹, 여동생입니다. 我, 나예요, 나. 여기는 和는 뭘까요? 뭐뭐와, 뭐뭐와, 이런, 이런 뜻, 뭐뭐와. 어, 和. 아빠, 엄마, 여동생, 저, 네 명 있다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我妈也是韩国人. 나의 엄마는, 엄마는 예, 뭐뭐도 이런 뜻이에요. 뭐뭐도, 음, 뭐뭐도. 也是,也是, 뭐뭐도 역시 우리 엄마도 한국어는 한국 사람이다. 이런 말이 되겠죠. 우리 엄마도 한국 사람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가족을 소개하는 내용을 좀 배웠고요. 자, 본문을 좀 더 밑에 그림을 같이 보면서 참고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뭐가 있습니까? 어, 자, 여기 어, 바로 중국 가족이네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물어볼게요. <clears throat> 자, 가운데 아주 그냥 통통하게 생기신, 생긴 분. 자, 요분. 자, 요분. 요분. 누굴까요? 자, 빠바일까요? 마마일까요? 음, 빠바. 아, 지금 여러분 안 보이시는 앞에 우리 많은 선생님들이 좀 와 계십니다. 음, 자, 빠바, 아빠죠. <clears throat> 자, 요분은 텔레비에서 많이 보, 보던 그런 아주머니 같은 스타일인데, 자, 아빠일까요? 엄마일까요? 마마, 엄마죠. 마마, 엄마입니다. 엄마, 엄마. 음. 자, 치파오라는 저 중국 어, 사람들이 자주 입는 전통 복장인데 아주 멋있게 예쁘게 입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어, 이 친구, 이 친구 건장한 청년 같은데 어, 학생 같죠? 어, 이 사람 뭘까요? 위에 네 명 중에서 뭘까요? 워, 음, 나겠죠? 나, 나. 음. 여기 밑에 이 친구, 아까 식구 누구랬죠? 妹妹, 여동생, 그죠? 주인공의 여동생입니다. 이렇게 우리 어, 가족사진을 어, 통해서도 어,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한, 한 가지 좀 우리 재미난 복습 좀 하나 좀 해보려고 그러는데, 음, 자, 재미난 복습입니다. 음, 자, 여기 보면 엄마의 국적이 나오죠. 우리 엄마는 한국 사람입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죠? 만약에 엄마가 중국 사람일 수도 있고, 뭐 우리 저기 누굴까요? 누굴까요? 뭐 프랑스 사람일 수도 있고, 뭐 일본 사람일 수도 있고, 다양하지 않습니까? 그 다양한 나라 한번 잠깐 좀 보도록 할게요. 복습하는 점, 우리 본문 우리 회화 일에서 배웠죠? 자, 복습 차원입니다. 복습 차원. 자, 여기 잠깐만요. 자, 여기는 뭐냐면 중국에서 중국의 네이버라고 불리우는 바이두라는 중국 사이트입니다. 중국 포털 사이트, 중국 최대의 포털 사이트죠. 여기에는 바이두 디투라는 지도인데 여기에 보면은 전 세계 모든 나라의 국가 이름이 다 나와 있어요. 아주 재밌습니다. 자, 봅시다. 먼저 가까운 나라. 왜 지난번에 단어 소개 때 보여준 거죠? 한 번 더 우리 복습하는 겁니다. 자, 뭘까요? 이제, 이제 여러분 알겠죠? 자, 우리 엄마는, 우리 엄마도 일본 사람이다. 어떻게 할까요? 我妈也是日本人. 이렇게 되겠죠. 자, 어, 이제 지금 우리, 나, 에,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잖아요. 음, 남북과 <laughs> 남한과 우리 북한이 이제 서로가 참 잘 지내면 좋겠는데, 자, 만약에 우리가 어, 북한 사람하고 결혼한다. 그러면은 어떻게 할까요? 우리 엄마도 북한 사람이다. 자, 중국어로 하려면은 我妈妈也是朝鲜人,朝鲜, 조선이라고 부릅니다. 그죠? 음, 자, 한번 반복해봤고, 자, 좀 멀리 가봅시다. 멀리. 지난번에 다루지 않은 나라 볼게요. 자, 유럽으로 가보죠. 유럽으로. 자, 유럽 왔어요. 여러분 어떤 나라가 좋습니까? 어디가 궁금해요? 네. 독일? 독일 볼까? 독일? 자, 우리 엄마도 독일 사람입니다. <laughs> 우리 엄마도 독일 사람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我妈妈 또는 我妈也是德国人. 자, 德国,德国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자, 음, 이거 한번 봅시다. 아, 여기 봅시다. 자, 여기는 아프리카의 나라잖아요. 아프리카. 요 나라 봅시다. 요 아프리카의 나라. 아프리카에 있는 가, 자, 카이로, 어, 스핑크스가 있는 이집트입니다. 이집트. 자, 埃及,埃及. 우리 엄마도 이집트 사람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我妈也是埃及人. 음, 埃及人 이렇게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어, 뭐 정리를 해볼게요. 그 옆에 이야기를 보겠습니다. 다음 쪽 이야기를 보겠습니다. 다음 쪽. 자, 이야기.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 자, 이야기를 볼게요. 자, 여기 이야기에 보면은 음, 우리 방금 선, 선생님이 설명한 내용을 좀 정리를 하고 있어요. 음. 자, 국적을 물을 때, 아, 아닙니다. 아, 아이고, 헷갈리네. 자, 어, 有라는 동사 나오죠. 有, 有. 이 有라는 동사는 무엇이 있다라는 소유를 의미합니다. 소유. 그리고 부정은 뭘로 표현한다? 요거 꽤 중요합니다. 부정. 부정은 자, 没有, 没有, 요 没라는 단어를 씁니다. 有는 没로 부정해요. 일반적으로는 不를 사용하잖아요. 不, 不. 요, 有는 没有를 사용한다. 자, 그래서 이거 봅시다. 나는 남동생이 없어요. 어떻게 할까요? 我没有弟弟. 我没有弟弟. 저는 핸드폰이 없어요. 我没有手机 이렇게. 我没有手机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几라고 하는 것은 몇이라고 하는 대략 열 개 이하 정도의 수를 물어봐요. 열 개 이하 정도. 음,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 자, 그래서 뭐 几年级, 年级라는 단어는 학년의 뜻이 학년. 몇 학년이에요? 물어보면 따라 봅시다. 几年级,几年级. 음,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좀 더 밑으로 좀 내려가 보면, 자, 좀 더 보겠습니다. 요거까지만 하고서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어, 我家有四口人. 자, 口, 요 口라는 거는 위에서 처음에 선생님이 강조했듯이 뜻이 뭐라고요? 요거는 가족의 수를 세를 때 사용하는 양사이다. 양사. 양사는 중국어에서 어떤 명사의 수나 동작의 횟수 이런 걸 세는 단어를 말합니다. 그래서 수사, 양사, 명사 이런 식으로 와요. 자, 밑에 볼까요? 아, 자, 자, 书包, 书包는 책가방이에요. 책가방 한 개 어떻게 할까요? 一个书包, 一个书包. 자, 여동생, 妹妹입니다. 여동생 두 명은 两个妹妹,两个妹妹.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윗문장 한번 따라해 봅시다. 他有一个书包. 밑에 거 他有两个妹妹,两个妹妹 이렇게 됩니다. 아, 이렇게 되겠죠? 음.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고, 좀 머리 아프니까, 음, 머리 아프니까 밑에 사진 속 중국이 나와요. 자, 중국. 어, 요건 뭘까요? 야, 요거는 음, 참 어떻게 보면은 중국 사람들의 애환이 서려 있는 거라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좀 비교적 작은 나라이고 어, 인구도 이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뭐 이사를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좀 쉬워요. 근데 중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중국은 이렇게 이게 뭐냐면 주민등록 등본이라고도 하는데 어, 일종의 그, 그, 이 주민등본이 만들어지기 전에 호적이라고 했어요. 호적. 중국의 호적. 户口. 이게 户口 나오죠? 어, 户口. 요 안에는 이 사람이 지방 어, 출신인지 도시 출신인지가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 사람들이 도시에 일하러 오잖아요. 우리는 그냥 이사 와서 주민등록 딱 전입신고를 딱 하면은 그냥 되는 거잖아요. 저기 뭐 시골 사람이 수원에 왔다, 이사 왔다. 그럼 수원 사람 되잖아요. 중국 그렇지 않습니다. 중국은 저기 지방 사람이 베이징에 왔다, 와서 일하러 일을 하러 와도 베이징 사람이 되지가 않아요. 와서 잠시 있기 때문에 뭐 의료보험이라든지 교육 같은 거 그런 혜택을 제대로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문제가 좀 있어요.
이게 워낙 큰 나라다 보니까 그걸 다 풀어놓으면 다 도시로 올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미 천구백오십 년대에 이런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조금씩 개선되고 있어요. 어쨌든 이거는 주민등록 등본이라고 하는 거 참고로 아시면 되겠고, 자, 이거는 백일잔치 초대장입니다. 今天我一百天了. 오늘은 나의 백 번째 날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백일잔치를 하는데 이런 초대장도 어, 보내고 있어요. 어, 자, 오늘 이렇게 우리가 음, 중국의 여러 가족 소개하는 그런 어, 표현들 그리고 각종 사진 문화를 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읽기 이, 음, 두 알 어, 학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